파닥이랑 그때 제주도 갔을 때 십구 금 얘기할 때 너무 좋아하더라고. 차라리 대놓고 한번 나를 잡아가지고 십구 금 얘기로 한번 조져봐야겠다 했었지.
오빠, 진짜 너무 뺀다.
음, 음.
오빠도 겁내 재밌어 했어.
그래?
<laughs> 텐션 엄청 올라갔었는데 무슨 소리야. 여자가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대사.
대사가 뭘까?
첫 번째가 칭찬.
맛있어 이런 거?
맛있어도 괜찮지. 맛있어도 괜찮은데 너무 상스러워.
어우, 근데 약간 상스럽잖아. 무슨 씨부레.
살짝 그런 거지. 와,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이런 거를 하라는 거지.
근데 예쁘다를 예쁘다를 막 거기 보.
<laughs> 그건 괜찮아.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어, 나 너무 좋아. 네가 지금 네 언어로 하니까 얘 이뻐 보이죠, 여러분들. 나 너무 좋아가 남자가 여러분들 했을 때, 어, 나 너무 좋아.
<laughs> 야!
막 이게 그러니까 뭔지 알죠, 여러분들?
사람 따라 케바케긴 하겠다. 지금 들어보니까.
톤의 차이잖아, 톤의 차이.
오빠 톤이 이상했어. <laughs>
이 집 맛집이네, 이거는 안 되지.
이집 맛집이야. <laughs>
야, 자주 오겠습니다, 사장님. 이것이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그건 안 되지.
음, 어.
쪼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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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치치치직이네.
<laughs> 그건 좀 <laughs> 그게 그건 너무했잖아.
와, 내가 이 말 들었을 때 딱 꼴렸다.
오빠 진짜 너무 좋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단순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게 이게 최고 아닌가?
<laughs> 그치, 극찬이지.
어, 이거면 됐지 뭐. 어, 그거 말고 뭐 나 혼랩 알아?
개극찬이지. 혼나라고?
나 혼랩 아냐고. 나 혼자 레벨업. 어?
나 혼자 레벨업?
어. 이 먹을 나 혼자 레벨업도 모르고.
오빠 내가 보는 거 몰라.
너가 보는 거 그거 아니야? 나 혼자 up 야한 거 아니야?
아닌데? 사모님.
아이씨, 사모님은
<laughs> 사모님 남편이 아셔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예? 입금만 하려는 남자, 입금 빼고 다 하는 남자. 근데 입금만 안 하는 남자. 밸런스 게임. 입금만 하는 남자. 그냥 넣어. 그냥 넣는 거야. 나 잘 넣어. 아, 추가 입금 막 정기적 입금.
급을 할게.
아, 결국 넌 입금이야?
나는 그 기승전이 필요 없다 했잖아.
아, 아 그러네. 너 맞추면 입금이구나.
그치.
음.
나는 만약에 내가 하고 싶어 달아올랐어. 그럼 나는 기초를 다져.
어, 기초공사 들어가.
나한테 관심을 가지도록 보여주는 거지.
어떻게 해서든 해철이가 하이브 되도록 막 공사하는 거야.
그치. 오빠가 만약에 핸드폰을 보고 있어.
음, 음, 음.
유튜브를 보고 있어. 그러면 나를 보게끔 하는 거야.
아, 그럼 앞에서 막, 어, 어떻게, 어, 피지컬이 있으니까.
나는 그러지 않아도 돼. 피지컬이 있으니까. 그게 딱히 필요 없어.
아, 이 친구 진짜 빌드업 공사를.
어, 난 빌드를 잘 짜.
그, 그런 남자 자존심 상한 적 없었어. 네가 막 달아올라서 했는데 남자가 진짜 핸드폰만 봐. 꺼져, 꺼져.
한 번도 그런 적 없어.
없어?
한 번도 그런 적 없어.
와, 너가 대단한 애긴 하나 보다.
나는 그냥 뒤돌아서 누워만 있어도 사실 딱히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
아, 거의 양궁의 과녁처럼 딱 있으면 남자가 알아서 와서 십 점 만점에 십 점으로 꽂아버리는구나.
아, 그럼.
근데 궁금한 게 너는 빠른 입금을 좋아한다 그랬잖아. 근데 입금도 뭔가 준비돼 있는 과녁이어야지 이게 활이 들어가지, 과녁이 너무 뻑뻑하고 이러면은 들어가다가 다쳐요. 그럼 넌 언제든 준비됐다는 게 항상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항상 이렇게 사전 작업과 어떤 그 물밑 작업이 돼 있어? 음,
기본적으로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서도 온천수 같은 사람이 있잖아.
음, 음, 음.
그렇기도 하고 만약에 내가 준비가 안 됐어.
야, 음, 음.
근데 내가 하고 싶어.
네 몸 뭐 어떻게?
다른 방법이 있지. 나는 위에서도 물이 나오고 밑에서도 물이 나오지.
춤을 계속 다 마냥 주물럭 대는 사람은 싫은가요?
위, 위에서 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으니까
노사운드 vs
그치?
윗물이면 여기서 이 물인데 이게 이물?
노.
아, 이 여자 유엔이 사랑할 여자네. 아주 물 부족 국가에 보내야 돼.
그럼 어 나는 윗물도 맑아야 좀 아랫물이 맑다라는 느낌이거든.
음, 음, 아, 산낙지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젓가락 딱 대면은 팍 이렇게 해가지고 팍 해가지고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잖아.
응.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산낙지 참기름 소금에 탁 발라가지고
그냥 타고나는 거야, 오빠?
<coughs> 어, 에?
명기의 조건이란 푸르르 쪼이루 따뜻스즈.
명기 만나면 남자는 정신 못 차리지. 어, 어우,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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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 아유, 아, 아, 아. 딱 이 리액션 나오지.
음.
딴 건 모르겠고 여러분들 키라라 아스카 누나는 명기 같아요. 뭔가 그 누나는 제가 느낀 건데 시청각 자료로도 느껴지더라고요. 그 누나는 그냥 어우, 거, 일 분도 자신 없어요. 예. 특유의 미국 누나들 리액션.
아, 뭐지?
아, 음, 어.
<laughs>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오빠 미안해.
이게 이거 저리가 이거 너무 싫어.
<laughs> 이거 어 오빠 오빠 이건 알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 파닥이는 오늘 이렇게 또 가도록 하고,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원래대로 하면 막 방종하고 더 얘기도 하고 할 텐데, 어 근데
오빠가 여자친구 생겨가지고 방조하고 얘기도 못하고 진짜 어떡하면 좋아요 진짜. 아 진짜 정말 아쉬워요.
여자친구 때문이 아니에요. 파닥아. 그런 게 아니에요.
으휴 으휴.
그런 게 아니야. 응, 난 정말 그런 게 아니야.
알았어.
걔 동영상 찍고 있네. 야 파닥아, 넌 내 여동생이잖아. 그런 게 아니야.
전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파닥이 갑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빠웨이. 음.